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선 팔 기 하남시장 이현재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우리 하남 시민의 날 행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그동안 모두 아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민 모두 함께 인내하고 위기를 극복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장으로서 모든 시민 여러분에게 존경을 마음에 담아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양해 말씀드릴 것은 선거법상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일부 상세하게 보고드리지 못하는 점이 있다는 점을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선 민선 팔 기의 세 가지 중점 과제부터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반성으로부터 민선 팔 기를 시작했습니다. 오 호선 시청역, 시청역 미설치, 감일동 동서울연락소 옥내화 미반영, 위례신사선 하남 연장 미반영, 수석대교 유치 문제, 감일지구 종교부지 문제, 에이치 투 프로젝트 좌추 문제 등으로 시민들에게 불편과 혼란을 드렸습니다. 또한 폐기물 처리시설 소송으로 천삼백사십오억 원, 미사섬 우성굴제 정화비용 사백이십억 원 등 시민의 혈세로 천팔백억 원을 배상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처럼 과거의 실패를 답습하는 행정으로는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민선 팔 기 출범과 함께 정책 실패 재점검 십 대 과제를 선정해서 다시는 행정의 잘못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사과 말씀을 드렸습니다. 민선 팔 기에는 소극행정 직무 태만이라는 단어는 들어설 여지가 없도록 할 것입니다. 적극행정, 책임지는 행정으로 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째, 반성을 토대로 시민께 다짐드립니다. 제겐 언제나 시민의 말씀이 법이었습니다. 매주 교통봉사와 도시락 봉사를 하고 말바위 미사공원 한강 산책로를 찾고 있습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소중한 의견을 시정에 반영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제가 살아온 삶의 가치는 단 한 단어로 오직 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시민의 의견을 시정을 담기 위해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시민과 함께 정책을 만드는 공감행정, 그리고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소통행정, 시민에게 투명하게 알리는 실행행정인 것입니다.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정책은 시민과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당선 직후 바로 시민 참여형 인수위를 구성해서 시민과 함께 민선 팔 기 시장의, 시정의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시민 참여로 만든 정책과 전략이 시정 운영의 핵심 가치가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정책 모니터링단을 구성되고 내달에는 시민참여 혁신위원회도 구성됩니다. 시민 정책 참여도를 높이고 직접 시정을 감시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시민이 원하는, 시민을 위한, 시민이 만족하는 고품질의 행정 서비스를 실천하겠습니다. 시민이 원하는 정책은 시민에게 직접 얘기를 들어야 합니다. 취임 직후 열네 개 동 주민들과 간담회를 했고 열린 시장실 민원의 날을 매월 이 회씩 개최하고 있습니다. 팔월에는 시민이 참여하는 열린 주간회의를 통해서 지자체 최초로 도입해서 시정 방향을 공유한 바도 있습니다. 앞으로 추진될 청년 명예시장, 찾아가는 이동 시장실을 통해서 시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일 것입니다. 이와 함께 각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민원 접수하면 즉시 담당 부서로 처리를 처리해서 민원인에게 통보하는 하남형 민원 원스톱 시스템을 내년 일월부터 시행해서 지자체에서 가장 선도적인 민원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이 만족하는 정책은 시민에게 신뢰를 주는 행정이어야 합니다. 지난주에는 우수지자체 벤치마킹 결과를 보고회를 개최한 바도 있습니다. 벤치마킹 우수 사례를 시정에 바로 적용해서 원도심 가로 환경을 개선하고 미사호수공원도 석촌호수, 일산호수공원 같이 시민 친화 공간으로 탈바꿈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눈높이에 맞는 공무원 역량 강화가 필요합니다. 나아가 선진국 우수정책을 시정에 도입하기 위해서 싱가포르, 호주, 일본 등 선진지 견학과 일 년 이상 해외 연수 프로그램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시민이 신뢰할 수 있는 일하는 조직 분위기도 만들겠습니다.
정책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일 수 있는 정책 실명제를 도입하고 시민을 위해 열심히 일한 직원이 상을 받는 인사평가 시스템을 도입해서 행정 역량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시민을 위해서 공감행정, 소통행정, 신뢰행정을 구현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일류도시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셋째, 굳은 다짐으로 하남시의 도약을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는 새롭게 도약하는 하남, 강남과 경쟁하는 하남을 만들고자 합니다. 하지만 하남 도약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많은 과제가 있습니다. 우리 시는 수도권 주택난 해결을 위해서 네 개의 신도시에 총 구만 오천 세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시 전체 가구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신도시 개발 시 정부 발표와 다르게 엘에이치 일방적인 사업 추진으로 자족도시가 제대로 안 되고 교통대책도 지연되고 기반시설이 부족이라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자칫하면은 하남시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할 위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하남의 도약을 이끌기 위해서 좋은 일자리, 편리한 교통, 살기 좋은 도시를 가장 당면한 과제인 것입니다. 첫째로 좋은 일자리가 많은 하남입니다. 미사섬의 케이팝 공연장과 놀이시설인 마블시티, 세계 최고의 영화 촬영장이 들어설 K스타월드를 조성할 나갈 계획입니다. 삼만 개의 일자리, 삼백만 관광객, 연간 이조 천억의 경제효과가 창출돼서 세계 최고의 한류 문화도시로 탈바꿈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스타월드 추진을 위해서 민간 최고 전문가로 구성된 투자유치단을 오늘 출범했습니다. 투자유치단 등 모두가 힘을 합쳐서 K스타월드의 성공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K스타월드의 핵심 규제인 규제 완화를 위해서 주요 인사들도 만나고 있습니다. 국토부 일 차관도 만났고 국무총리 주재 규제개혁 토론회에 참여해서 건의도 했고 국토부 장관도 만났고 지난 십오일에는 한덕수 국무총리를 찾아서, 찾아가서 K스타월드 프로젝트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이처럼 저를 비롯한 전 공직자가 힘을 모아 뛰고 있습니다.
하남시에는 저명한 인사분도 많이 계십니다. 전 교육부총리, 전 경기도 교육감님, 전 육군 참모총장님, 그리고 유명 연예인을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의 인사가 우리 하남 시민이십니다. 이처럼 능력 있는 하남 시민들께서 힘을 하나로 모아주신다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K스타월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힘을 합쳐 수도권 최고의 도시 하남, 한류 문화 중심 도시 하남으로 도약합시다. 둘째로 편리한 교통이 있는 하남입니다. 우리 하남 시민은 불가능에 가까웠던 지하철 오 호선을 모두 힘을 모아서 개통시킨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 호선을 넘어서 다섯 개 지하철 시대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구 호선과 삼 호선 하남 연장이 확정됐습니다. 이제는 감사합니다. 공사를 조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위례신사선 하남 연장과 지티엑스 유치를 위해서 적극 노력도 해나가겠습니다. 다섯 개의 지하철은 우리 시가 균형 발전으로 나갈 수 있는 초석인 것입니다. 하남시의 모든 권역을 오가는 오철 시대를 시민 모두의 힘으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셋째, 시민 모두가 살기 좋은 하남입니다. 삼십삼 년 역사의 하남시는 명실상부하게 수도권 중견도시로 발전했습니다. 앞으로 발전을 이끌 어린아이부터 발전을 이끌고 있는 청년, 그리고 발전에 기여한 어르신까지 모두가 하남시에서 행복해야 합니다. 하남시는 지난주 조선일보가 주최한 이천이십이 아이가 행복입니다는 행사에서 아동보육 정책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는 민선 팔 기 공약 중에서 어린이회관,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그리고 학교 보안관과 하남형 스쿨존 등 어린이 안전정책에 대한 의지를 높이 평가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청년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사업도 추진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청년 일자리과를 신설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스스로 참여하는 청년 명예시장과 함께 취업교육, 일자리 제공, 교통비 지원 사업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 자랑스러운 역사인 어르신을 위한 정책도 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보다 좋은 일자리 제공을 위해서 공공 일자리를 확대하는 한편 제이노인복지관을 신설해서 어르신들이 즐겁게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좋은 의견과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업무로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만족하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자리에 함께 계신 시민 여러분, 하남시 모든 지역과 각계 각층의 얘기가 제 수첩에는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버킷리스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살면서 가장 하고 싶은 일을 모두 적어놓은, 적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지우는 목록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제 수첩에 있는 시민들의 의견이 바로 저의 버킷리스트인 것입니다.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시민들이 원하는 정책을 완성하고 민원 불편을 해결해서 제가 가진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지원하는 일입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저의 버킷리스트를 계속 채워주십시오. 그리고 끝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강남과 경쟁하는 하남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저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모두 함께 통합과 화합의 힘을 합쳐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의 정책 변화에 끊임없이 관심과 채찍을 부탁드리며 높인 시민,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석하신 자원봉사를 오천 시간 넘기신 시민과 다양한 분야에 기부하신 분들을 비롯해서 각 지역에서 우리 시의 발전을 위해 묵묵히 봉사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가운데와 앉아 계십니다. 저도 시장으로 출마하며 시민에게 봉사하겠다는 각오로 항상 잊지 않고 원도심, 미사, 감일, 위례 시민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이 자리에 참석은 못하셨지만은 최종현 국회의원님, 강성삼 의장님, 또 이창근 위원장님, 그리고 시도 위원님들과 함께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을 완성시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